네, 안녕하세요. 아, 이제 우리 알파고가 어, 이름도 알파고 천재견인 만큼 이 천재견으로 키우기 위해서 몇 가지 교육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고! 자, 앉아랑 손 할 수 있겠어? 자, 여기 있다. 앉아, 앉아, 앉으면 줄게. 아니, 엎어지지 말고. 왜 이렇게 엎어지니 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어뜯지 말고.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일로 와. 이것도 먹자. 자, 여기 있다. 일로 와. 알파고! 훈련하자니까 누우면 어떡해. 어디 자꾸 올라가니 너? <laughs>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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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저기 봐봐, 저기. 앉아. 아이, 잘했다. 목마르니? 어, 물 좀 먹자. 먹고 하자. 앉아서 먹어, 앉아서, 앉아서. 그렇지. 자, 이제 다 먹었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자, 이제 이거 치우고 다시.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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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이, 잘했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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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렇지. 잘했다. 자, 여기 앉아. 앉아, 앉으면 줄게, 앉아. 아이, 잘한다. 앉아. 아이, 잘했어요. 앉아, 앉아. 그렇지. 아이, 잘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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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아, 천재견 교육은 정말 힘드네요. 네, 쉬울 줄 알았는데, 아, 앉아도, 네, 앉아, 앉아. 네, 이렇게 억지로 해야지 하고, 네. 어쨌든, 네, 앞으로 계속, 네, 알파고와 같이 좌충우돌, 네, 이렇게 하는 모습을 <laughs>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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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줘, 손, 손 줘봐, 손, 손 줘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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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자, 손, 손. 사료 여기 있어, 사료. 자, 손. 자, 자, 그럼 다시 앉아볼래, 너? <laughs>